예린띠 잘 잤어?
잘 일어났어요.
뭐하셔?
예?
예린이 머리 뭐니? 머리 날라간다. 머리가 날라가. 아빠도 머리가 날라간다.
<laughs> 예린아, 맘마 먹자. 맘마, 엄마, 엄마. 근데 무슨 머리가 어디 박사 마냥.
오늘 머리 와 이러네 진짜.
<laughs>
똑바로 눈싸움 중이니?
예린이 아침을 먹이고 저희는 아침으로 라면을 끓여 먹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아침을 먹을 동안 예린이는 이렇게 하이체어에 앉아 있어요. 요즘 계속 저희가 밥 먹을 동안 이렇게 앉아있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린이가 주인공이네. 혀니혜니가 아니라 혀니혜니 리니.
리니. <laughs> 혀니혜니 리니로 바꿔야 되나? 채널 이름을. 준비 끝.
혼자 준비 끝이잖아.
혜인이는 아직 준비 안 된 상태. 예린이 이제 낮잠 잘 시간이에요.
혹시 제 머리, 제 모습을 모자이크 해주실 수 있나요?
아니요. <laughs>
외출 준비 중인데 노려보고 있어요. 빨리 할게, 예린아.
예린이 외출 준비 완료.
외출 준비 완료했습니다.
예린아, 카메라 봐봐라.
고고! 고고!
거울 봐봐라. 오랜만에 오는 가로수길은 여전히 좋습니다. 아니?
예린 처음 와보지? 빨리 내리고 싶어. 내려줄게.
저희가 먼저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예린이 지금 차 안에서 맘마 먹이고 있어요.
브런치 카페를 가고 있어요 지금.
거기서 밥도 먹고 커피도 마셔보려고요.
오랜만에 즐기는 여유. 예린이와 함께 즐기는 여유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린이 첫 카페. 돌아가자.
오.
이거 뭐야?
이게 오조인가 그럴걸? 오조 파스타인가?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리, 잘 기다려줘.
맛있게 먹었나요? 직원분들이 친절한 거 알겠지?
오, 진짜 친절하다.
<laughs> 진짜 친절해. 아기한테 엄청 잘 맞춰주시네. 아기는 예린이는 먹지도 못한 사탕을 이만큼이나 챙겨주셨습니다. <laughs> 예린이 아직 이유식도 못 먹는데.
근데 예린이 지금 너무 커져가지고 이게 안 되네.
맞아, 옛날에는 그거 했었는데.
내가 앉을 자리가 있었는데.
엄마 아빠 때문에 고생이 많아. <laughs> 공주가. 저희는 이제 영프라자에 도착했습니다. 예린이랑 살짝 둘러보고 집에 갈 생각이에요. 예린아, 잘 잤어 차에서? 이 오랜만에 느끼는 이 세상 풍경. 마뗑킴 요새 뭐 있는지 볼까? <laughs> 마뗑킴에서 이것만 떼서 사달라 <laughs>
예린이 좋아하는
팔라고 할까? 여보 몇 층으로 갈 거예요?
유니클로 둘렀다가
예린아 마음에 드는 거 없니?
오, 이거 귀엽다. 이거 신상이래.
살짝 이제 또 시원한 소재 사야 되잖아.
응. 큰 거 있을 텐데.
이거 귀여워.
반팔이네.
귀엽다 이거.
폭주.
저희는 이렇게 레깅스 2개랑 니트 가디건 하나 샀습니다. 3월달에 제주도 갈 때 입힐 것 같아요.
귀여워.
애기들이 볼만한 거 없나?
응. 아, 저 너무 많이
예린이한테 새로운 책 두 권이 생겼습니다. 나 뽀뽀? <laughs> 공주 이제 집에 가자. 고생 많았어. 오늘 외출한다고. 뭐야? 아, 똑같은 재질이네? 아기곰 벨리야 어디서 먹니? 짜잔!